<laughs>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 제 메리 크리스마스 기념 산타 옷을 한번 입어봤어요. <laughs> 오늘은 크리스마스 특집이다. 한마디로 그냥 무진장 먹을 거다. <laughs> 일단은 파티니까 여러분 케이크 <laughs> 한 판은 당연히 먹어야죠. 와, 맛있겠다. 무려 오만 원을 주고 산 딸기 케이크. 오메 오메, 아까운 것, 아까운 것. 크림이 아주 산더미로 나왔어. 음, 어머, <laughs> 맛있다. <laughs> 퍼먹을게요 그냥. 음, 어머, 야 맛집이다 맛집. 응. 아, 와 여러분, 야 이거 비싼 값을 하네. 안에까지 딸기가 이렇게 가득 차 있어요. 대박. 음, 음. 와, 너무 맛있어. 음. <laughs> 크림이 진짜 음, 느끼한 맛 하나도 없고, 음. 아, 딸기도 달아 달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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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맛있다 진짜. 음. 크림이 엄청 막 약간 시트도 그렇고 막 입에서 사르르 녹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근데 뭔가 되게 단단하니 맛있다. 음. 아, 너무 맛있는데. 음. 음. 한 판? 야, 이게 진짜 껌이다 껌. 불편해 죽겠네. 아우. <laughs> 저 수염까지 샀는데. <laughs> 음. 녹아요. 아, 오늘 그냥 파티를 열어야겠다. 음. 딸기가 하나도 무른 거 없이. 이제는 다 안 먹을 거라는 말도 하지 않아요. <laughs> 어차피 다 먹을 거거든. 그리고 오늘은 마음껏 먹을 거라. 음. 딸기 너무 맛있다. 정신이 하나도 없어. 아, 진짜, 진짜 너무 맛있다 진짜. 저는 겨울을 요 딸기 케이크로 알잖아요. 이거랑 방어랑. <gasps> 방어 먹어야 되는데. <laughs> 지금 파티 음식이 너무 많이 떠올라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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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질 수 없는 우유말 먹하기요. 오잉? <laughs> 음.
여러분, 케이크나 디저트를 첫 끼로 먹으면 안 되나 봐요. <laughs> 너무 너무 흥분해서 먹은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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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 아, 오만 원짜리 케이크를 지금 이렇게 먹는 게 맞나? <laughs> 좀 음미를 너무 안 했나? 음, 음. 너무 맛있어. 마지막 우유 말먹은 이제 순삭을 한번 해볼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음미, 음미. 음, 음, 아. <laughs> 뭐야? 배가 하나도 안 불러요. 음. 너무 맛있어. 여운이 너무 남는데? 제 크리스마스 최고의 파티 음식 바로 뿌링클. 그것도 스틱으로 했고요. 오늘 치즈볼도 야무지게 주문을 해가지고 <laughs> 제 뿌링클 한동안 좀 또 또 많이 먹긴 했는데 이제 그 파티하면 제가 이게 빠질 수가 없어가지고 너무 맛있다 진짜. 야, 이 치즈볼 음, 폼이 돌아왔나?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 음, 음. 와, 미쳤다. 뿌링클 다다리. 음, 미쳤다. 리얼 파티 음식 맞아. 아, 너무 맛있어. 이거는 제 평생, 평생. 와, 오늘 다리 크기 미쳤다. 응. 너무 맛있어. 너무, 저, 잠깐만, 저 좀, 좀 흥분을 가라앉히자. 저 너무 처음부터 지금 끝까지 지금 너무. <laughs> 와, 와, 음, 음. 미쳤다. 그냥 오늘 만칼로리 해, 그냥? <laughs> 음, 음.
근데 진짜 여러분 이거 감탄 나올만 하잖아요. 크기 보세요. 와, 튀김옷이 두꺼운 거 아니라 살코기야, 살코기 이거 다. 음, 음. <laughs> 아, 음, 음. 진짜 대박이다. 이런 치킨을 시킬 때는 지점차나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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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차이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약간 진짜 포춘 쿠키 이런 거 뽑는 느낌이라니까요. 음. 음. 그날의 운세가 정해져 있어. 음. 오늘은 최강이다. 음. <laughs> 오늘 사이드만 사실 모아서 파티할까 생각했었는데. 음. 뿌링클은 치킨이야, 치킨. 음. 근육을 너무 열심히 움직였나봐요. 속이 아파. 음. 아, 저는 이렇게 다리 옆에 이렇게 튀어나온 살이 너무 좋아요. <laughs> 이거를 살을 이렇게 촥 해가지고 치즈볼에 촥 해가지고 <laughs> 이거지, 이거지. 음. 음. 와, 너무 맛있다. 저는 이번 연도가 유난히 더 빨리 간 것 같아요. 진짜 내년에는 제가 진짜 빡세게 한번 다이어트 할 생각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약간 마지막 만찬 느낌이다. <laughs> 맞아요. 밑밥 까는 거 맞고요. <laughs> 아, 공룡다리. <gasps> 와, 진짜 공룡다리 아니에요? 대박이야. 와. 어, 좀 조그마한 것도 있긴 하네. 뭐 이런 거는 그러면 바로 한 입 컷. 음, 음.
제가 이 일에 걸쳐가지고 그래도 파티를 하려고 <laughs> 디저트를 좀 더 사오긴 했거든요. 음. 근데 제가 오늘 파티를 할 거라고 마음을 먹어서 그런지 아, 이걸 성이 안 차네요. 아, 마지막! <laughs> 음, 배가 하나도 안 불러. 경건한 마음으로 마지막 치즈볼. 아, 너무 쩔어서 디저트 먹을래. <laughs> 뿌링클 최고! 아, 자, 크리스마스 파티 두 번째! <laughs> 두바이 초코! 내일, 내일 먹으려고 했는데 안 되겠어, 그냥. 아, 너무 행복해가지고 지금. 일단은 두바이 쫀득 쿠키 먼저. 왜 이렇게 다 달라붙어 있니? 응? 어, 약간 내가 만든 쫀득 쿠키 생각나는데? 응. 제가 저번에 그 만들었을 때 마시멜로가 완전 질겼었잖아요. 그게 강불로 해서 그렇대요. 아, 어, 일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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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아, 음, 음, <laughs> 음, 뭐. 어, 어, 다음은 <laughs> 두바이 수건 초코 케이크. 음, 이거는 약간 완전 내 스타일일 것 같음. 음, 음, 두바이가 아닌데? 음, 오레오가 왔어요. 음, 음, 음. 잘못 주셨나봐. 음, 음. 두바이 초코 수건 케이크 진짜 기대했는데. 아. 음. 맛있겠다. 다음은 두바이 포트 케이크. 음, 음, 음. 아, <laughs> 맛있다. 음, 음. 오. 크림에서도 은은하게 피스타치오 맛이 나고, 음, 맛있다 이건. 음, 음. 안에는 이렇게. 아, 두바이 수건 초코 케이크가 너무 궁금하네. 아. 음.
두바이 모음집 해야 되는데. <laughs> 두바이는 먹어도 먹어도 먹고 싶어서. 음, 맛있다. 마지막 이 딸기 초코 케이크로 마무, 마무리가 안 될 것 같아. <laughs> 뭐가 허하지? 마지막 초코 케이크로. 음, 음, 음. 어, 약간 딸기가 약간 취했는데? 이상하다. 음. 어, 잠깐만. 이대로 끝낼 수가 없게 됐어. <laughs> 맛있어도 이대로 못 끝내고 맛없어도 이대로 못 끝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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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음. 파스타 시킬까 하다가 여러분 좀 참아가지고 까르보불닭 우유로 끓여왔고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후토마키를 시켰는데 시대가 왔어요. 이거 진짜 미친 거 아니냐고. <gasps> 와 진짜 오늘 진짜 뭐, 뭔 일이야. <laughs> 진짜 미쳤나봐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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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터지겠다. 꾸덕한 거 봐라.
너무 맛있어.
약간 크리스마스 하면 파스타 같은 걸 먹어줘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파산 직전이라서 <laughs> 이거 끓인 건데 미쳤다. 아 오늘 그냥 모든 흐름이 날 먹으라고 하는 중이야. 와. 음, 음.
너무 맛있어. 불닭 끓이기 신.
방어 먹을까 이거 먹을까 고민 진짜 많이 했는데 이거 먹길 잘한 것 같네요. 아 이렇게 맛있을
줄이야. 너무 커. 음, 저 이거 재료가 이거는 왜 들어가는 거지? 맛이 오히려 진짜 맛있어. 이제 만족한다 이제 진짜. 음.
아, 두바이만 좀 더 맛있게 먹었으면 좋았을 텐데. 음.
그래도 오늘은 만족, 대만족의 날이다.
<laughs> 여러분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아, 인사까지 했는데 좀 많이 민망하네. <laughs> 아까 두바이가 너무 아쉬워가지고 가볍게 가볍게 두바이 쫀득쿠키 제가 옛날에 맛있게 먹었었던 곳에서 시켰거든요.
음, 음, 오, <laughs> 와, 맛있어. 음.
아, 그래도 뭔가 막 말랑말랑한 느낌은 아닌데
음, 음. 너무 맛있다.
와, 어떡해. 왜 이렇게 허하지? <laughs> 미치겠네. 이거 먹고도 배고프면 어떡하죠? 아, 와, 진짜 비주얼 봐.
음, 음, 음. 미쳤어. 음, 휘낭시에도 맛있고
식구 좀 하고 이랬더니
소화가 다 된 것 같네. 확실히 맛있는 두바이다. 나 이렇게 세 개에서 지금 이만 원이 넘는 거야? <laughs>
진짜 비싸긴 해.
음, 진짜 끝낼 수가 없어. 어, 더 빨리 왔다. <laughs>
저는 아까 인사를 왜 한 건지 모르겠어요. 육회 후토마키를 먹었더니 또 육회 비빔밥이 먹고 싶어져가지고 하, 난 모르겠다 그냥 몰라 몰라. <laughs> 아, 그리고 이것만 먹으면 또 국물이 좀 부족하니까 갈비탕도 하나 시켜줬고.
와, 육회 왜 이렇게 많아? 대박! 음, 음, 음.
미쳤다. 이게 솔직히 후토마키보다 맛있는데. <laughs> 뭐야 이거. 역시 한식 짱이야.
와, 속이 풀리는 느낌. 와.
아, 갈비탕 진짜 비싸. 어. <laughs> 음, 음. 근데 진짜 고기 부드럽고 진짜 맛있긴 해. 양이 너무 조금이야.
찍어가지고.
음, 음.
대박.
너무 야들야들하고 맛있다.
아, 뜨거워. 아, 너무 맛있다.
진짜 우리나라의 초고추장 소스는 진짜 사기야, 사기. 누가 맨 처음에 만들어낸 걸까요? 와, 음, 와, 와. 너무 야들야들해. 음. 음. 행복해. <laughs> 음, 제대로 파티네, 파티야. 어떡해, 어떡해. 거의 그러면 진짜 저 만칼로리 챌린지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아, 잠깐만.
아, 고기가 너무 부드러워서 막 살이 막 술러덩술러덩 벗겨져.
여러분, <laughs> 여러분, 진짜 찐맛. 이제 진짜 찐맛. <laughs> 제가요, 아니 집에 요 피스타치오 요게 있어가지고 이걸로 두바이 도넛을 만들어 먹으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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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망해라.
<laughs>
아, 진짜 이 glazed 이건 진짜 언제 봐도 예쁘고 아름다워. 일단은 그냥 즐겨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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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다. 아, 솔직히 시키길 잘했다. 와, 음, 너무 맛있어. 지금 거의 마감할 때 다 돼서 시킨 건데도 근데도 어떻게 퐁신하고 이렇게 맛있냐.
미쳤어. 요, 요거를 올려가지고 와, 이 위에다가 초코 시럽까지. 으.
근데 진짜 맛있겠죠? 와. 음, 음. 와. 너무 맛있어. 오늘 먹은 두바이 중에 일 등. 와. 음. 너무 맛있는데?
대박 대박.
아, 진짜 과한 맛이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다. 와.
<laughs> 그냥 몰라. 다 먹어. 그냥 다 먹어.
음. 왜 이렇게 나오는 거야?
진짜 맛있다.
피스타치오 원물 맛이 제대로다. 음. 비주얼도 <laughs> 쩔고.
너무 맛있어.
오늘 진짜 정신 나간 먹방이다. 입천장에 아작나는 느낌. 여기 아이스크림만 있으면 더 대박일 텐데. 음. 와, 와 진짜 대박.
진짜 폭력적인 맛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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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달긴 하거든요?
사실 한 박스가 더 있거든요. 이거는 좀 덜 달게 아, 구워 먹으려고 그랬는데 구워 먹으면 저 진짜 혀가 마비될 것 같아가지고. <laughs> 음, 그냥 여기 있는 거 다 찍어 먹어야겠다. <laughs> 와, 음. 아, 맛있어. 미쳤다, 미쳤다, 미쳤어. 음. 그래. 이렇게 여기 밑에 지금 카다이프 깔려있음.
음. 음. 안 달아요, 안 달아. 이렇게 먹으면 진짜 안 달아.
너무 맛있다.
음.
너무 맛있다. 행복해.
사실 이제 배가 고프지는 않거든요?
근데 그냥, 그냥 너무 맛있다. 와, 대박, 대박.
아까, 아까 그 두바이 도넛이 너무 강력해가지고요. 한동안 단 게 생각 안 날지도. <laughs> 미련 없이 먹었어. 진짜 미련 없이 먹었다. 근데 다이어트 해야지. <coughs> 행복해. 그러면 처음부터 찍을 거야. 음. 진짜 맛있어. <laughs> 너무 행복해. 모든 부위 다 맛있음. 음, 이럴 거면 각 잡고 먹을 걸.
디저트가 이런데 안 찍을 수가 없었거든요. 진짜 두바이 수건 케이크. 완전 난장판 될 것 같아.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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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두바이. 음. 와, 맛있네요. 와, 어떡해, 앞에. 음. 와, 진짜 백 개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맛이야. <laughs> 이 빵.
뭐야? 먹고 싶어. 어떡해. 제 립 어때요? 안녕. <laughs> 어떡해.
저 진짜 두바이, 두바이 쫀득쿠키 때문에 진짜 미쳐버릴 것 같아요, 진짜. 제 가게를 차려야 될 것 같음. 음. <laughs> 음. 음. 아, 그러니까 진짜 두바이 쫀득쿠키가 그 가게마다 맛이 다 달라가지고 모든 곳에서 다 사 먹어봐야 되는 병에 걸렸어요. 음, 맛있다. 음. 음. 여기는 좀 더 마시멜로 맛이 이렇게 진하고 달달하다.
진짜 병이야 병.
두바이 휘낭시에.
음. 음. 아, 진짜 미치겠어, 미치겠어. 음. 너무 맛있어.
두바이는 아니지만 안에가 이렇게 피스타치오 크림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아, 바닥 치웠는데. 아.
크림 몰빵해 먹기.
음. 지금 사실 제가 지금 많은 걸 먹고 있는 거라서
딱 가볍게 이것만 먹고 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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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완벽.
아 몰라. 세수하러 가지 뭐. 아 진짜 맛있네. 아.